이러한 부품들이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말 그대로 쓰레기, 고물 이렇게 취급이 될 수가 있지만, 이 부품들이 필요로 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보물 같은 그러한 부품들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엊그저께 매입한 중고 컴퓨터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중고 컴퓨터들, 이게 대략 이천십 년도에 나왔던 컴퓨터들이고요. 지금으로부터 약 한 십이 년, 십삼 년 차 이렇게 되는 중고 컴퓨터들이고요. 이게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쓰레기, 거의 쓰레기죠. 사용 가치도 없는 쓰레기일 수도 있지만, 이거는 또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는 쓰레기가 아니고 좋은 부품들, 좋은 컴퓨터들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컴퓨터들이 이제 십 년이 넘다 보니까 더럽고 지저분하고 낡고 이렇게 돼서 이 컴퓨터 부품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래도 구형 장비나 구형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러한 오래된 컴퓨터에 있는 부품들, 요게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래된 컴퓨터들이 고장이 나서 특히 메인보드 그런 거는 다른 부품으로 교체를 하게 되면 운영체제가 윈도우 십, 십일 이런 운영체제가 아닌 이상 거의 대부분 세븐이나 윈도우 엑스피를 사용하는데, 그 오에스 프로그램들은 메인보드 호환이 안 돼요. 그래서 같은 모델 같은 제품을 사용해야지만 윈도우가 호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래된 이 부품들 이거를 찾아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많이 있지는 않지만 가끔씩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거. 특히나 여기에서 상품성이 있는 이 부품들은 메인보드가 그나마 상품성이 있는데, 이 메인보드들을 한 장을 팔기 위해서는 진짜 운 좋으면 한 일주일 내에, 안 그러면은 두 달, 세 달, 뭐 일 년 동안 가는 그런 부품도 있습니다. 거의 일 년 동안 부품이 안 팔린다 그러게 되면 이제 그런 부품들은 모아놨다가 중고 전자기기 스크랩 업체에 판매하기도 하고요. 다른 것도 있는데 우선은 이거 거의 이제 사용이 불가능한 이 컴퓨터들, 이거를 전부 다 분해를 해서 어떠한 부품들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컴퓨터 이걸 한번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메인보드는 피 오십오, 이거는 지티에스 이오공입니다. 이게 아마 중고, 와, 먼지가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중고 쇼핑몰 그런 업체에서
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판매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는 이 기가, 아, 하드디스크는 삼백이십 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하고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배드 섹터가 있는지, 뭐 씨알씨 오류 같은 게 있는지. 야, 이것도 그냥 먼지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기가바이트 피 오십오, 이거는 일 세대 중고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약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 이 정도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인보드 한 장을 팔기 위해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운 좋으면 일주일 이내, 안 그러면 일 년 동안 판매가 안 되고 그 이후에 판매가 되는 경우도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메인보드가 돈이 된다 하더라도 기간이 오래오래 걸립니다. 이 파워는 제가 볼 때는 한 오백 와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거의 십 년이 넘은 파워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게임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그냥 사무 용도로 조립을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아마 오래돼서 중고 쇼핑몰에다가 판매를 하게 되면 이 파워가 조금 오래돼서 판매가 되기는 좀 어려울 듯 하고, 만약에 판매가 된다 하더라도 약 한 오천 원 아니면 삼천 원 이 정도에 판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컴퓨터, 이거는 삼성 컴퓨터고요. 이 컴퓨터가 약 한 이천십 년도 때 나온 컴퓨터고요. 여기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에이엠디 프로포스 육사오 씨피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엠디 프로포스 씨피유가 들어간 건 정말 오랜만에 보고요. 거의 한 오 년 만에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이거는 그래도 이때 당시에 에이엠디 프로포스, 데네브 이러한 씨피유들이 가성비로 많이 판매가 됐던 그러한 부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프로포스나 데네브 요 씨피유를 조금 판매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티 오삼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품이 중고 쇼핑몰에서 약 한 만 오천 원 내지 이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판매가 되려면 수개월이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메인보드 에이엠디 프로포스 육사오, 그래도 나름 쿼드코어 제품이에요. 올해는 됐지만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가 하나 들어가 있고, 하드디스크 여기 일 테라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이천십 년도 이천십일 년 제품이네요. 만약에 제가 판매한다 하더라도 정상일 경우에 이거는 오래된 제품이라 저렴하게 판매를 해야지만 그나마 물건이 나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포스 요거 메인보드 요게 한 세트로 만약에 판매를 하게 되면 아마 한 만 오천 원? 뭐 비싸기는 한 이만 원? 안 그러면 한 만 원 이 정도의 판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요거는 판매가 되기 위해서는 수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판매한다 하더라도 큰 돈은 벌 수가 없습니다. 그냥 구색장사, 구색으로 여러가지 부품을 팔아서 그 중에 하나하나 팔아서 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컴퓨터, 이것도 삼성 컴퓨터고요. 요거는 지금 보니까 메인보드 칩셋이 지 사십일 메인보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번 네 번째 컴퓨터, 요거는 엘지 컴퓨터고요. 여기에 씨피유 확인해 보니까 큐 팔천사백 씨피유가 들어가 있고 나름 쿼드코어 제품입니다. 그래도 이거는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은데 너무나 오래돼서 구매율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전부 다 부품을 추출하겠습니다. 십 년이 넘은 아주 오래된 중고 컴퓨터 네 대를 이렇게 분해를 했습니다. 자, 이 부품들 이게 상품 가치가 있냐, 이거 어디다가 써먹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나름 가치가 있는 부품들이다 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메인보드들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도 왜냐하면 옛날 산업장비 그런 장비들은 프로그램 때문에 요즘에 나오는 부품들을 교체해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옛날 부품을 찾아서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품들도 상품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 요거 에이엠디 프로포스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한 세트로 만약에 판매를 하게 되면 한 만 오천 원, 저렴하게는 한 만 원 이 정도의 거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 엘지 거, 요거 엘지 것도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큐 팔천사백인데 이것도 거래가 됩니다. 이게 아마 한 칠천 원, 칠천 원, 한 오천 원 이 정도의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아주 오래됐지만 상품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삼성 메인보드 이것도 상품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옛날 컴퓨터를 사용하는 이유가 이러한 시리얼 포트, 이런 시리얼 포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최신 메인보드가 아닌 칩셋이 똑같은 그런 메인보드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시리얼 포트가 있는 이런 메인보드를 찾는 분들이 간혹 계시고요. 이렇게 오래된 그래픽카드는 오래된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 그래픽카드가 고장이 나서 새거 사기에는 뭐하고, 그렇다고 조금 더 성능이 좋은 그래픽카드를 사기에도 컴퓨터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돈이 아깝고, 그래서 이러한 그래픽카드를 찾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게 오천 원 내지 한 만 원 이 정도에 구매를 해서 고장난 컴퓨터에 장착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 기존에 사무용으로 사용했던 거 인터넷 검색, 유튜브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 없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찾는 분들도 가끔씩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상품을 쇼핑몰에다 올려서 만약에 판매가 안 된다 그러면 무조건 하고 다 폐기 처분입니다. 안 나가는 건 무조건 보관할 필요가 없죠. 이런 거는 안 나가면 폐기 처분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저장장치, 이런 저장장치는 보통 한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판매가 되는데, 이러한 하드 상태 이거를 확인을 해서 이상이 없을 경우에 그 가격에 나가지, 그렇지 않을 경우 뭐 배드 섹터가 있거나 씨알씨 오류, 뭐 여러가지 오류가 만약에 프로그램상에서 뜨면 무조건 하고 폐기 처분을 해야 돼요. 이거 해외 부품으로 해봐야 백 원, 이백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상일 경우에 상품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드 섹터 있는 하드디스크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만에 하나 만약에 하드디스크가 불량이 난다 그러면 복구를 하셔야 되는데 복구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배드 섹터 있는 하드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고 폐기 처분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네 대만 이렇게 분해를 해서 이러한 부품들이 어떻게 거래가 되는지, 어떻게 판매가 되는지, 얼마에 판매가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이러한 부품들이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말 그대로 쓰레기, 고물 이렇게 취급이 될 수가 있지만 이 부품들이 필요로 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보물 같은 그러한 부품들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